스트레스 받는 거나 좀 자, 잠깐 작품도 좀 실수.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국당 용해장군입니다.
반가워요.
네.
자, 오늘은요 선생님, 이태원 클라쓰.
네네. 어. 아, 박서준 씨?
맞습니다. 연기를 너무 잘해요.
네, 아유, 진짜 실, 실감나게 하잖아.
그래서 어, 네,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이분의 사주를 선생님께 풀어달라고 요청을 좀 해보고 싶어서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응, 응. 오, 그래요? 어. 네네.
일단 음력 생일이니까 팔십팔 년생이고요.
네. 팔십팔 년 용띠 서른셋인데?
네.
오, 되게 좋아요, 올해.
어, 날짜는 십일월 팔일입니다.
십일월. 머리도 좋고, 재주도 좋고.
네.
응. 박서준 씨는 작품을 잘 고르는 것 같아.
아,
응. 이, 응, 이 사주는 진짜 올해 진짜 승승장구할 운세고, 내년에는 조금 스트레스 받는 거나 자기가 알아서 하겠지만, 본인이 알아서 하겠지만, 좀 자, 잠깐 작품도 좀 쉴 수도 있고, 응, 응.
네. 네. 음, 힐링을 위해서? 어,
구설수나 이런 게 보여요, 이 사람한테는.
어, 네네네네네.
음, 그래서 지금은 자기가 작품을 잘 골라 선택을 잘하는 건지, 잘 고르는 건지, 아무튼 이 사람 나오는 저기는 뭐든지 영화가 됐든 뭐가 됐든 대박이 치는 것 같아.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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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응, 응, 응.
그 예전에 청년 경찰이라는, 어, 거기서 맞아요.
네네네네네. 봤어요, 저도. 저도, 저도.
팬이시죠?
예, 예.
이 사주가 배우가 아니었다면 어떠한 직업이 어울릴까요?
이, 이 사, 이 사주는 나랏밥을 먹어야 되니까 경찰.
오, 청년 경찰처럼.
누, <laughs> 누구한테, 누구한테 이렇게 굴복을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laughs>
이 사주는.
어, 오,
자기가 일 등을 해야 되고 강해요.
네.
그러니까 우리 여자들로 따지면 오지랖이 있잖아. 그러니까 의리도 있고 남 저기 하는 걸 못 보잖아.
<laughs> 네.
그러니까 드라마에서도 보면 진짜 막 그게 다 보이는 게 자기 실제 모습하고 같는 것 같아.
오,
그래서 작품을 되게 잘 고르는 것 같아.
음, 어, 겨- 머리를 쓰는 경찰 공무원.
음. 그래서 경찰 하면 좋, 응. 응.
어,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잔머리는 굴리진 않잖아. 자기 몸으로 부딪히잖아.
음, 되게 멋있고 좋은 사주를 갖고 있네요.
응, 그래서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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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저 이태원 클라스를 너무 잘 보고 있어요.
<laughs> 굉장히 사심이 가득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건 아니고, 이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지금 운세가 많이 좋다.
<laughs> 음, 좋다.
응. 하는 거 보면 진짜 청년경찰처럼 잘하잖아요.
네, 맞아요.
응.
어,
그러니까 무슨 작품이든지 그 주어진 작품에 열과 성을 다해서 하잖아.
최선을 다하는, 어, 예.
응. 그러니까 그런 게 다 잘하니까 괜찮다.
아,
음, 좀 모르겠어요. 내년에 조금 머리가 좀 아플 적이니 본인이 이제 그건 본인이 이제 작업을 잘 알아서 신경을 쓰겠지.
네.
음.
음.
그래서 괜찮아요.
사실 뭐 맞아요.
참 좋아.
사실 이 일상생활에서의 연기라고 하는 일상생활 연기를 너무 잘하고 있어 갖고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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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그냥 실제 있는 그대로.
예예예.
응. 그러니까 옆에서 이렇게 그 보호를 보호 보자? 이게 이런 거를 잘해줄 것 같아.
음음.
그러니까 남 못하는 거 이렇게 쳐주면서 이끌고 가는 친구.
음. 음.
음, 응, 잘하잖아.
리더 성향인가 봐요. 어.
뭐든지. 응.
어.
그러니까 누구한테 딸려가지는 않고 자기가 끌고 가잖아. 어.
어어어 대장, 대장.
응.
어.
<laughs> 근데 장군이 아니고 쫄병이어도 쫄병을 같이 옆에 사람을 끌고 가는 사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사주라 이거지.
음.
응, <laughs> 응, 어,
굉장히 멋있네요. 자, 박새로이 자 대박이 나고 있고 앞으로도 대박이 꾸준하게 나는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응. 이유요? 자기, 뭐, 물론 사주도 그런 게 있겠지만, 자기가 노나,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 피나는 노력.
음.
우리는 보지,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자기만의 피나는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
네.
음.
어.
우리는 그냥 티비에 화면에 딱 그거만 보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되기까지는 자기도 노력을 해야 되지 누가 다 해주는 건 아니잖아.
네네네.
자기만의 색깔, 자기만의 공부지 뭐, 자기만의 노력.
음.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노력해서 브라운관에서 혹은 이제 티비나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거구나.
응. 그렇죠. 네네네.
그게 아주 대박이 나는 어, 이유였네요.
응. 네.
저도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노력하는 점점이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